태양은 사정없이 요리조리 구름을 피해 대지에 잔인한 빛을 내리쬐이고 대지는 못 견딜 만한 통증으로 이리저리 온몸을 비틀면서 몸부림치며 어느 마음 여린 나무는 끝내 못 이겨 갈비뼈를 드러내어 종말을 기다린다. 그래도 먹구름이 가끔 얼굴을 가려주고 그래도 한 그루 나무가 잠시 앉아 쉴 곳을 만들어준다. 그래, 이렇게 대자연이 움직이는데도 적지 않은 통증이 따르는 모양이다. 그 속에서 인간들은 이리저리 강렬한 여름 햇살을 피해가듯 생존의 투쟁을 하고 있다. 그 속에서도 새들은 나무와 사랑을 하며 삶을 나누고 물고기들은 바깥 세상을 모른 채 개울 속에서 영역을 넓혀가며 철없이 뛰어놀고 숲은 자기 세상인 듯 근엄한 자태를 뽐내며 인간들을 유혹한다. 산으로 간다. 기름에 찌어든 듯 삶에 찌든 고통을 한 방울 한 방울씩 뱉어낸다. 하나 둘 힘찬 구령과 함께 산을 오르면서 그 속에서 헉헉대며 삶의 응어리진 번뇌를 토해낸다. 그리고 산이 주신 선물을 마시며 뒤틀린 오장육부를 씻어낸다. 정상에 올라서서 고함을 지른다. 그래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저 밑에 세상에서의 모든 아픔에 젖어버린 속옷을 말리고 다시 저 밑에 세상으로 내려간다. 바다로 간다. 온 세상의 열기를 다 삼켜버린 하얀 물의 결정체들이 천사의 가면을 쓰고 장사판을 벌려놓고 마치 전기고문으로 훈련받은 원숭이처럼 인간의 발바닥에 강한 충격을 준다. 그곳에서 인간은 멋모를 춤을 추어댄다. 이미 정해진 음악 속에서 모두들 똑같은 삶의 반란이란 춤을 춘다.
마음도 던지고 몸도 비틀고 목청도 찢어져 보고 인간이길 포기하는 새로운 인간박해 장르를 만들어 보려고 한다. 어떤 녀석은 끝내 지쳐버려 바닷속으로 몸을 던진다. 백열의 백사장은 빌딩 숲에서 뛰쳐나온 삶의 덩어리들을 흥분시키고 끝내 참지 못한 바다는 거센 파도를 소리치며 그 흥분을 가라앉힌다. 어둠이 깔리면서 백열의 백사장을 지배하는 자는 어둠을 지배하는 자에게 꼬랑지를 내리고 그 자리를 넘겨준다. 그 넓고 깊은 바다만 작은 쓴 웃음소리를 쳐대며 지배하는 자를 조롱하고 지배받는 자를 위로하며 영원히 지배하는 자는 없고 영원히 지배받는 자도 없다는 돌고 도는 대자연의 절대 진리를 밤새워 읊어댄다. 다시 낮이 되어 여름은 서서히 광란의 말을 드러내며 인간들을 또 춤추게 하고 저 멀리 서서히 따라오는 가을을 상상하지도 못한 채 여름의 권세가 영원할 것이라고 믿는 모양이다. 계곡으로 간다. 새들은 조잘거리며 떠들어대고 계곡 사이로 빠져있는 나무들이 그 자태를 자랑하며 계곡 줄기를 감싸 안듯 허리가 굽혀있고 하늘은 초록색 오빌처럼 반짝이고 굽이굽이 흘러내리는 계곡물은 뭇 생명의 상처를 씻어주듯이 개구장이처럼 노래하며 세상 속으로 흘러간다. 차가운 계곡물은 거친 세상을 걸어온 인간의 발목 깊숙이까지 냉마찰을 해주고 양 가슴 사이로 흘러내리는 삶의 노폐물들은 산 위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마음 깊이까지 씻어낸다. 구워진 고기로 배를 채우면서 아랫세상 사람들이 때묻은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어느덧 여름은 도망가듯 숨어버리고 계곡은 서늘한 아이스크림이 되어버린다. 그래도 여름은 덜 얄밉다.
여름은 그렇게 강렬했기에 제풀에 못 이겨 시름시름 힘을 잃어가고 그 교만한 자태는 어디로 사라지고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담은 채 가을을 재촉하는 빗줄기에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며 저 멀리 서쪽 산 너머로 몸을 돌린다.